같이 기도하실 때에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이 예배가 되게 도와달라고 우리 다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을 위하여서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 여호와께 맡기라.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모든 것을 이루겠다고 하셨던 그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하나님 함께 예배드리는 이 모든 순간이 하나님 아버지 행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간 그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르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오늘 첫 번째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화장실에 있는 거울을 보실 때나 세수를 하고 거울을 보실 때 어떠한 생각을 하십니까? 자신의 모습에 대하여 원망을 합니까? 만족을 하십니까? 그렇다면 건전한 개념과 자화상을 지니고 거울을 보십시오. 그러나 오늘 이 세상 현대인들은 외모를 멋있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영적인 자화상을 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잠깐 생각하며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은 여러분을 누구라고 하는지, 그래서 제목을 다음 주까지 나는 누구인가, 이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누구라고 하시는지, 하루 스물네 시간 가운데 어떠한 존재라고 하나님이 하실는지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첫째로, 나는 하나님을 영광에 위하여 사는 사람이다. 오늘 본문 말씀에 바울 사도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놀든지 마시든지 자든지 다 뭐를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지만 무슨 일든지 하려고 할 때 여러분은 기도를 하고 합니까? 즉흥적으로 일을 벌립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먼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소원이 이루어져서 내가 믿음 생활을 잘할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요즘 현대인들은 어려울 때는 주님을 찾고 잘 나가면 내가 언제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됐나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니엘서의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바벨론 왕이 이 네 명을 바벨론 왕이 나라를 위하여 제사를 지낸 후에 그 제사상의 음식을 진미와 포도주가 우상의 제물인 그 음식을 먹으라고 할 때 그 다니엘의 세 친구는 거절하고 물과 채소만 먹고 그 맛있는 진미의 음식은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은 수고를 했었지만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이라고. 여러분은 지금까지 누가 여러분을 이 시간까지 살게 해주셨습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이하를 보면 두로와 시돈 사람이 헤롯 왕의 마음을 사려고 헤롯 왕의 연설을 듣고는 하나님의 소린지 사람의 소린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첨할 때 헤롯은 자기가 진짜 하나님과 예수님이 된 것처럼 거드름을 피우다가 해충의 먹이가 되어 죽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올 한 해가 마지막 하는 오늘 주일날 여러분의 올 한 해 나의 남은 생애는 어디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소린지 사람의 소린지가 아니라 아첨할 때 하는 소린지 내 자원하는 마음인지 여러분이 한번 지금 예배드리는 모습을 나의 남은 생애는 어떻게 살까?
여러분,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반성하시고 밝아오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보다 나은 믿음 생활을 하시기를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게 있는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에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받았으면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냐? 우리 하나님은 책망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나 자신을. 첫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 두 번째 하늘의 시민권자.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자라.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로마 시대의 시민권을 강조한 건 로마의 시민권자로서 시민권의 위력이 얼마나 큰가를 잘 알고 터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비전교회 성도님입니까? 다른 교회 성도님입니까? 올 한 해 가기 전에 백 명 이상씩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작정을 백 명 이상 전도를 해요. 한두 명이라도 하는 거. 손현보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한 명을 전도하면 한 명도 못하다가 이 세상을 하직하고 많은 사람들이 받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전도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는 전도를 못해. 할 수가 없어. 그런 사람들은 평생 교회를 다녀도 애를 못 낳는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로마 시민권이 언급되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백부장도 천부장도 로마 사람인가? 로마 사람이라면 우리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나? 우리 예수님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히 사는 삶을 산다고 말씀하셨는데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상반절 말씀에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을 통하여 가나안 성에 들어갈세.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일날 하나님 전에 나와 행사할 때 여러분은 하늘의 시민권을 행사한 성도들의 의무를 바친 것입니다. 세 번째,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피로 산 사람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일찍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 사람들을 피로 사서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의 피로 사신 겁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산 사람들의 활기찬 그 생명을 나타내는 피입니다. 창세기 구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고기를 그 생명비는 피채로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 당시 구약시대 사람들은 이 성막에서 제일 건강하고 멋있게 생긴 짐승을 가지고 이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습니다. 여러분, 신약에 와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를 피로 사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부활 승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를 몽땅 쏟으셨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바울 사도는 저와 여러분을 가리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성도님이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나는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입니다.
주여. 아멘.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우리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주여.
요한 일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자녀들아, 너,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 가운데 사함을 얻으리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속죄 은총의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저와 여러분은 약한 나로 강하게, 여러분은 약한 데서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 때문에 강한 사람이 됩니다. 믿음의 장사가 된 것입니다. 기도의 용사가 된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주여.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똑똑해서 능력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섬김을 할 때 여러분의 약한 능력이 강한 능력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핍박과 고난과 역경을 받는 가운데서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믿음 능력 때문에, 우리는 자신의 무능과 약함 때문에 하루를 살 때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주여. 아멘. 주여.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히 엎드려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강력한 영파워 영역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주신 바 은혜가 너무 컸기 때문에 교만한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여.
여러분, 이 세상이 힘듭니까? 어렵습니까? 하나님께 나와 겸손히 자주 엎드려 하나님 앞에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지속적으로 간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나는 모든 것이 합심하여 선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좋은 사람이 되고 나쁜 사람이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내게 있어서 불행하다거나 어려운 일이 있다거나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살아가던 요셉이 청천 날벼락이 와서 그 형들한테 애굽으로 팔려가서 시대장 보디발 집에서 종노릇을 하다가 가정 총무로 충성을 하다가 보디발의 아내 그 욕심 때문에 감옥에 가서 이 년 동안 그 두 관장과 감옥 생활을 하다가 총리 되시는 그 지름길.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 어려움을, 고난을 잘 통과하면 겪으시는 그 시련이 먼 훗날에 오히려 크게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반드시 찾아옵니다. 일곱 번째, 나는 마지막 달에 계시록에 나와 있는 새 하늘과 새 땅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뜨거운 불에 용광로 속에 쇳물 녹듯이 녹아내릴 때 여러분의 나쁜 근성, 그 죄악이 정말 우리의 본향집 저 하늘나라에 그곳은 눈물도 질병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새로운 세계입니다. 헬라어에 새롭다는 낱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새로움을 뜻하는 건 노스, 질적으로 새로움을 뜻하는 카이노스, 여기서 말하는 새로움이란 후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카이노스.
세상과 본질과 전혀 다른 세계, 우리의 하늘나라, 저 본향집을 생각하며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우리 비전교회 성도님들과 친구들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브이아이씨티 오알와이 하는 우리 비전교회 성도님들이 다시 되시기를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나는 누구인가? 첫 말씀을 나는 우리의 본향집 하늘나라에 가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반드시 알고 하루하루 삶을 나의 남은 생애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칠십 장 부르시겠습니다.